김 여사님, 이 사안에 대해 회사로서는 더 이상 감당이 어렵습니다. 회의실 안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에어컨은 분명히 돌아가고 있었는데 김 부장 할머니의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길게 늘어선 테이블 그 끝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숙이거나 서류만 넘기고 있었지요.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었고 누군가는 모른 척하고 있었어요. 부실공사. 그 말 한마디가 수십 년 쌓아온 그녀의 인생을 한순간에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현장 관리 책임자는 김 여사님이시잖아요. 차분한 말투였지만 그 안에는 이미 결론이 들어 있었습니다. 윗선에서 내려온 무리한 공정 단축, 예산 삭감, 불가능하다는 보고를 묵살한 결정들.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그 어떤 문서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김 부장 할머니는 그제야 알았어요. 이 자리는 해명이 아니라 정리를 위한 자리라는 걸요. 조용히 나가주시면 서로 편해집니다. 그 말이 끝나자 회의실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해졌습니다. 그녀는 입을 열지 않았어요. 억울함도 분노도 차마 꺼내지 못했습니다. 대신 머릿속에 스친 얼굴들이 있었지요. 현장에서 함께 땀 흘리던 직원들, 밤늦게까지 기다리던 가족들, 그리고 여기까지 버텨온 이유였던 사람들 말이에요. 김 부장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그녀는 자신이 책임자가 아니라 희생양이 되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김정희가 건설 현장 입구에서 빗자루를 들고 서 있게 되기까지 그 시간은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그 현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도면의 선 하나, 자재가 쌓이던 위치, 작업자들이 쉬던 그늘까지도요. 왜냐하면 그곳은 한때 그녀가 책임지고 있던 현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김정희는 대형 건설사에서 현장을 총괄하던 부장이었어요. 회의실보다 현장을 더 오래 지켰고 서류보다 사람 얼굴을 먼저 보던 사람이었습니다. 김 부장님 오셨어요? 부장님, 이건 어떻게 할까요? 아침마다 그녀의 이름이 먼저 불렸습니다. 현장은 늘 바빴고 결정은 빨라야 했지만 김정희는 서두르지 않았어요. 작업자 한 명 한 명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물었고 작은 사고라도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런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답답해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공정을 줄이고 예산을 줄이라는 말이 윗선에서 내려오기 시작했을 때도 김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무리입니다. 사고 납니다. 그 말은 회의실에서는 환영받지 못했지요. 현장만 생각하지 말고 회사 전체를 봐야죠. 그때부터였을까요? 그녀가 회의에서 점점 말을 덜 하게 된 게. 그러던 어느 해 대형 현장에서 부실공사 의혹이 터졌습니다. 언론이 먼저 움직였고 회사는 뒤늦게 대응에 나섰지요. 조사가 시작되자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보고서는 고쳐졌고 결재서는 바뀌었습니다. 김정희는 회의실로 불려 들어가는 횟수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김 부장님, 이 부분은 왜 이렇게 됐죠? 그 질문은 설명을 요구하는 질문이 아니었어요. 이미 책임의 방향이 정해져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때까지도 설마 했습니다. 이 회사에서 30년 가까이 쌓아온 시간이 이렇게 정리될 거라고는 믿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결정적인 한마디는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조용히 나가주시면 서로 편해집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김정희는 알았습니다. 이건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대신 나가줄 거냐의 문제라는 걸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불을 켜지 않은 채 앉아있던 김정희는 오래도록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지키고 싶었던 건 직함이 아니었습니다. 같이 일하던 사람들, 그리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가족들이었지요. 그래서 김정희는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 선택이 앞으로 어떤 시간을 데려올지 그때는 알지 못한 채로요. 회사를 나온 날 김정희는 박스 하나를 들고 조용히 건물을 나왔어요. 명함은 반납했고 출입증도 책상 위에 두고 나왔지요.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까지 아무도 그녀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게 그 회사와의 마지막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김정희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기보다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하나 그 질문이 더 크게 남았지요. 며칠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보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갈 곳이 없다는 게 생각보다 더 낯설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현장에서 함께 일하던 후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부장님, 현장에 사람 하나 부족한데 잠깐이라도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김정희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작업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다시 현장으로 내려갔어요. 이번엔 부장이 아니라 막일꾼으로요. 철근을 나르고 자재를 정리하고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 보면 허리가 먼저 아파왔습니다. 예전 같으면 지시만 하면 끝났을 일이었지요. 하지만 김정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주어진 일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다 하나둘 수군대기 시작했지요. 저분 일 되게 깔끔하게 하시네. 예전에 현장 많이 겪으신 분 같아. 김정희는 그 말들에 웃지도 설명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사람들 이야기를 유심히 들었어요. 어디서 인력이 부족한지, 누가 믿을 만한지, 어떤 현장이 힘든지. 그렇게 현장을 다시 배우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위에서가 아니라 아래에서요. 며칠 뒤 누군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어르신, 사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한마디가 김정희 인생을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전화 몇 통이었어요. 다음엔 수첩이 생겼고 그 다음엔 사람들이 김정희를 찾기 시작했지요. 그녀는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돈을 벌기보다는 사람을 잃지 않으려 했어요. 그게 자신이 현장에서 배운 유일한 원칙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김정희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선택이 단순한 생계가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거라는 걸요. 처음에는 전화 한 통이었어요. 어르신, 지난번에 소개해 주신 분, 일 참 잘하시더라고요. 김정희는 그 말에 괜히 마음이 놓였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다는 느낌, 그게 참 오랜만이었거든요. 그 다음 날엔 전화가 두 통이 왔고 그 다음 주엔 낯선 번호들이 저장되기 시작했어요. 사람 한 명만 더 부탁드릴게요. 이번 현장 믿고 맡길 분 없을까요? 김정희는 조건부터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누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확인했어요. 술버릇은 없는지, 약속은 잘 지키는지, 현장에서 말썽은 없었는지. 그렇게 사람을 골랐습니다.
예전처럼 현장을 책임지던 방식 그대로요. 사람들은 조금씩 김정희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저분 예전에 뭐 하시던 분이야? 일 보는 눈이 남달라. 어느 날은 작업이 끝난 뒤 컨테이너 안에서 둘러앉아 컵라면을 먹는데 누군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혹시 예전에 현장 책임자 아니셨어요? 김정희는 잠시 웃으며 대답했어요. 뭐 그런 적도 있었지요. 그날 이후로 사람들은 그녀를 할머니가 아니라 선배처럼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명단이 필요해졌고 김정희는 노트 한 권을 샀어요. 이름 옆에 특징을 적어 내려갔지요. 성실함, 말수 적음, 지각 없음. 그 노트는 곧 전화번호로 가득 찼고 현장마다 김정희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결국 작은 사무실을 얻었습니다. 간판도 없는 낡은 건물 2층이었어요. 책상 하나, 의자 두 개, 그리고 오래된 전화기 하나. 그게 전부였지만 김정희는 괜히 마음이 벅찼습니다. 다시 책임지는 자리에 섰다는 느낌이었거든요. 비록 크지는 않았지만 이번엔 아무도 대신 책임지라고 하지 않는 자리였습니다. 그녀는 예전처럼 욕심내지 않았어요. 일이 몰리면 받지 않았고 무리한 일정은 처음부터 거절했습니다. 사람 다치면 아무 소용 없어요. 그 말은 현장에서도 사무실에서도 같은 무게로 통했습니다. 그리고 그 원칙은 김정희를 다시 위로 밀어 올리고 있었습니다. 사무실이 자리를 잡아가자 김정희의 하루는 더 바빠졌어요. 아침에는 전화로 사람을 배치하고 점심 무렵엔 현장을 돌았고 저녁이 되면 다음날 일을 정리했습니다. 몸은 분명 예전보다 더 고됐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덜 불안했어요. 그때 현장에서 자주 마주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항상 말수가 적고 일은 묵묵히 해내던 남자였지요. 이름은 최상진. 김정희보다 한참 아래였지만 현장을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작업을 마치고 쉬는 시간에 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김 선배님, 제가 땅 하나 갖고 있는데요.
김정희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그런 말은 흔히 나오는 이야기였거든요. 하지만 최상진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전원주택 하나 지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요. 혼자서는 겁나서 선배님께 여쭤보는 겁니다. 김정희는 그날 바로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주말에 땅을 한번 보자고 했습니다. 며칠 뒤 두 사람은 함께 그 땅을 찾았습니다. 김정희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잠시 걸음을 멈췄어요. 햇빛 방향, 도로와의 거리, 주변 마을 분위기까지 오래된 감각이 천천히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여긴 괜찮네. 그 한마디에 최상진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하지만 김정희는 덧붙였습니다. 대신 무리하면 안 돼요. 빚부터 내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 말은 조언이 아니라 경고에 가까웠습니다. 김정희는 이미 한번 욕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몸으로 겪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김정희는 오래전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회의실에서 무리한 공정을 막으려다 혼자 남았던 그날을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이번엔 절대 같은 길을 걷지 않겠다고요. 그 선택이 작은 전원주택 하나로 시작해 다시 한번 김정희의 인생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게 될 줄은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전원주택 공사는 생각보다 조용하게 시작됐어요. 현수막도 없었고 대대적인 홍보도 하지 않았습니다. 김정희는 그저 예전 방식 그대로 현장을 하나하나 챙겼어요. 자재는 싼 것보다 오래가는 걸 골랐고 공정은 하루 이틀 늦어지더라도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내가 살 집이라 생각하고 해요. 그 말은 현장 사람들에게도 최상진에게도 늘 같은 기준이었지요. 처음엔 걱정이 많았습니다. 과연 분양이 될까, 괜히 일을 벌인 건 아닐까. 하지만 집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여기 누가 지은 거예요? 마감이 다르네. 지나가던 사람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집을 들여다봤습니다. 입소문은 생각보다 빨랐어요. 분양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모든 집은 완공되기도 전에 주인이 정해졌습니다. 최상진은 연신 고개를 숙이며 말했지요. 선배님, 이건 대박이에요. 하지만 김정희는 그 말에 들뜨지 않았어요. 그저 장부를 다시 펼쳐봤습니다. 얼마를 벌었는지가 아니라 얼마를 지켰는지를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그 뒤로도 작은 일이 이어졌습니다. 빌라 한 동, 단독주택 몇 채, 소규모 개발 제안까지. 김정희는 모두 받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천천히 선택했어요. 급하게 크면 급하게 무너져요. 그 말은 누군가에게는 옛사람 소리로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김정희는 알고 있었어요. 건설이라는 일이 얼마나 쉽게 사람을 바닥으로 끌고 가는지요. 그렇게 자그마한 건설회사가 생겼습니다. 직원도 많지 않았고 사무실도 크지 않았지만 김정희는 그 자리가 편안했습니다. 이번엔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됐고 무리한 지시를 내려보낼 필요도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시절은 조용하지만 분명히 김정희 인생의 반전이 시작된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이었어요. 김정희는 잠들기 전 습관처럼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뉴스 알림 하나가 눈에 들어왔지요. 익숙한 회사 이름. 한때 그녀의 인생 전부였던 곳이었습니다. 경기 침체, 자금 경색, 프로젝트 중단. 기사 속 문장들은 차갑게 정리돼 있었지만 김정희의 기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IMF 때가 문득 떠올랐어요. 하루아침에 문 닫던 현장들, 임금이 밀리던 작업자들, 그리고 욕심내다 무너지는 회사들. 김정희는 괜히 장부를 다시 펼쳤습니다. 이익보다 현금 흐름을 먼저 봤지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과거 회사를 검색했습니다. 주가는 처참하게 떨어져 있었고 게시판에는 불안한 말들이 가득했습니다. 그 순간 김정희의 마음이 이상하게도 차분해졌어요. 분노도 아니었고 복수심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 회사에는 아직도 현장에서 땀 흘리던 사람들이 남아 있었고 자신처럼 책임을 떠안게 될 누군가가 또 생길 것 같았거든요. 김정희는 며칠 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움직였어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주식을 조금씩 모았습니다. 급하게 사지 않았고 티나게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그건 투자가 아니라 확인이었어요. 이 회사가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 그리고 누군가는 브레이크를 잡아야 하는지. 시간이 흐르자 김정희의 이름은 주주 명단에서 점점 위로 올라갔습니다. 어느 날 증권사 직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지요. 김 여사님, 이 정도면 꽤 큰 지분이신데요. 김정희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알고 있어요. 그날 밤 김정희는 오래된 수첩을 꺼냈습니다. 예전에 회의실에서 적어두었던 메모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지요. 무리한 공정, 줄인 예산, 사라진 안전. 그 종이를 덮으며 김정희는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는 피하지 않겠다고. 이번에는 책임이라는 말이 어디까지 가야 하는지 끝까지 보겠다고요. 그리고 그 결심은 그녀를 다시 한번 그 회사 앞으로 데려가게 됩니다. 주주총회 당일 김정희는 아주 평범한 옷차림으로 회사의 문을 들어섰어요. 정장도 화려한 액세서리도 없었습니다. 그저 오래 신은 구두와 차분한 표정뿐이었지요. 회의실 문이 열리자 익숙한 얼굴들이 보였습니다. 한때 그녀에게 책임을 넘겼던 사람들, 고개를 돌리던 사람들 말이에요. 사회자가 형식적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주주 성함을 확인하겠습니다. 김정희는 잠시 숨을 고른 뒤 또박또박 말했어요. 김정희입니다. 이번 주주총회의 대주주입니다. 회의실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펜을 잡고 있던 손이 멈추고 서류 넘기는 소리도 사라졌지요. 김정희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지목하지도 않았고 과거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았어요. 대신 자료를 하나하나 넘기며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무리한 공정으로 현장이 망가졌고 그 결과로 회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책임은 아래에서만 지는 게 아니라 결정을 내린 자리에서도 같이 져야 합니다. 그 말은 비난이 아니라 원칙이었어요. 구조조정 이야기가 나왔고 누군가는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김정희는 끝까지 같은 톤을 유지했지요. 사람을 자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같은 일이 다시 반복되지 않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회의가 끝났을 때 김정희는 누구의 눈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먼저 일어나 회의실을 나섰어요. 며칠 뒤 김정희는 다시 건설 현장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빗자루를 들고 있었지요. 지나가던 작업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런 일은 사람 시켜도 되잖아요. 김정희는 잠시 웃으며 대답했어요. 현장은 끝까지 봐야 마음이 놓여요. 빗자루로 바닥을 쓸며 김정희는 하늘을 한번 올려다봤습니다. 예전처럼 위로 올라가고 싶은 마음은 이제 없었어요. 아래에서도 당당할 수 있다는 걸 이미 알게 됐으니까요. 모든 걸 잃은 줄 알았던 시간은 사실 사람을 지켜낸 시간이었고 책임을 떠안았던 순간들은 결국 자신을 단단하게 만든 시간이었습니다. 김정희의 인생은 성공담도 복수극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기 자리에서 끝까지 도망치지 않았던 한 사람의 완주였어요.